네, 진보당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숨진 노동자의 손해배상 책임을 70대 노모에 전가한 현대차 해도 너무합니다. 현대자동차가 15년 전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정당한 파업에 대해 무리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고 당사자가 사망한 이후에는 70대 노모에게까지 배상 책임을 전가하려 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현대자동차가 내세우는 휴머니티를 향한 진보라는 비전에 어울리지 않는 양두구육의 행태가 참담합니다. 이는 헌법이 보장하는 노동자의 단체 행동권에 재갈을 물리는 부당한 보복행위이자 반인권적 만행입니다. 더욱이 대법원이 파업으로 인한 손해는 추가 생산 등으로 회복되었음을 인정하고 노동자들이 정규직으로 전환된 상황에서도 현대자동차는 책임 있는 태도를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자동차는 글로벌 기업이라는 타이틀을 자랑하지만 노동권과 사회 정의에 대한 무책임함은 그 이름에 치욕을 안기는 행위입니다. 노동자가 권리를 행사하는 과정에서 부당한 경제적 압박과 불이익을 받아서는 결코 안 됩니다. 현대자동차는 부끄러움을 알고 즉각 부당한 손해배상 소송을 철회해야 합니다. 아울러 노동권 보장과 부당한 손배소송 남발을 막기 위한 노조법 2, 3조 개정을 신속히 추진해 합법적 노동쟁의에 대해 손해배상 책임을 묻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국회와 정부는 노동자의 기본권 보호를 위한 국제노동기구의 권고를 준수해 노동권 탄압과 기업의 법 제도 남용을 반드시 근절해야 합니다.